자율주행자동차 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체험과 안내를 맡은 저는 카린이에요. 지금부터 스마트 도로 인프라 전문가가 되어서 우리 자율주행 자동차가 안전하고 빠르게 목적지까지 갈 수 있도록 해볼게요. 아빠 차를 타고 멀리 여행 가는 길. 우리는 이미 자율주행 자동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옆에 차선에는 아직도 사람이 자동차를 직접 운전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 차하고 사람이 다니는 차가 함께 안전하게 도로에서 다닐 수 있을까요? 안전하고 효과적인 자율주행 자동차를 위해서는 도로도 굉장히 똑똑해져야 한답니다. 도로에 장애물이 있거나 위험한 상황이 예상될 때 알려주고 피해갈 수 있도록 해줄 수 있습니다. 도로의 여러 센서를 이용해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해보아요. 도로에 공사지역과 장애물이 떨어져 있네요. 빨리 우리 차의 도로 정보를 알려주어야 해요. 스마트 가로등을 잡으면 센서 설치 메뉴가 나타난답니다. 표시되어 있는 스마트 가로등에 센서를 설치해주세요. 요구 수치 이상으로 자율주행 능력이 높아지도록 센서를 조합해주세요. 자율주행 능력이 부족하여 주행할 수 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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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고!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축하합니다. 미션 클리어.
도로 위에는 자율 자동차도 있지만 사람이 운전하는 일반 자동차들도 함께 있습니다. 자동차 위에 물음표가 표시된 차량은 일반 자동차들이에요. 물음표가 표시된 차량은 추월할 수 없습니다. 스마트 가로등에 브이투엑스 모듈을 설치하면 일반 자동차들을 인식하고 추월할 수 있어요. 자율주행 능력이 부족하여 주행할 수 없습니다. 자율주행 능력이 부족하여 주행할 수 없습니다. 자율주행 능력이 부족하여 주행할 수 없습니다. 경고! 자율주행 능력이 너무 높으면 배터리가 빨리 방전됩니다. 적절한 수준을 유지해주세요. 축하합니다. 미션 클리어. 우리 체험에 사용되는 자동차들은 대부분 전기로 움직이고 있답니다. 그래서 충전시설을 통해서 충전이 필요하지요. 충전기와 충전도로를 이용하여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위치에 충전시설을 옮겨 설치하여 우리 차량과 다른 차량들 모두 충전해주세요. 경고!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축하합니다. 미션 클리어.